그렇죠.
승자 예측 이벤트 있습니다.
안 하는 세트가 언제예요?
아까 안 했죠? 사 세트.
아, 그래요? <laughs> 너무하시네.
<laughs> 네, <laughs> 오 세트 역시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승자 예측 이벤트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어 이제 선수들이 계속해서 플레이하다 보면 그 플레이에 집중하시다 보면 놓칠 때가 있어요.
네. 네네. 그렇죠.
조금은 미리 참여하셔야 됩니다.
네.
놓치게 되면 너무 아쉽거든요.
후공 삼 턴이 종료될 때까지 저희가 응모가 가능하고 또 정답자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오늘은 문화상품권 만 원을 예, 총 스무 분께 드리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VSL 하스스톤 이천십칠 시즌 일 결승전 레키아 선수와 코코아 선수의 오 세트 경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도적을 꺼내든 레키아 선수인데 지금 코코아 선수 손패가
오, 도적. 네.
네.
후공의 지룡 두 장이에요.
아, 지동지 태고의 문양도 매우 좋고요.
전설의 지동지 얼음화살 이런 거 나오면
오,
어, 나쁘지 않아요.
오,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예.
예. 자, 일단은 코코아 선수의 전반적인 덱 특성이 오늘 좀 어그로 성향이 있다 했지만
칼잡이 강도.
네.
마법사만큼은 조금 상대적으로 느린 덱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저 양 선수 모두 출발은 나쁘지 않은데 법사
네.
어, 씨.
쪽이 아무래도 지동지로 출발하기 때문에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네네. 그렇죠.
네.
같네요.
상대가 뭐 퀘스트 도적도 아닌 거 확인했고 기든 아니든 간에 여기서 마나지룡을 두 장 안 낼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예, 뭐 한 턴 더 늦게 내면 기습 요원 같은 어떤 콤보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나지룡 두 장을 내고 다음 턴에 뭐 영웅 능력 혹은 메디바인을 그냥 필드에 던져주면서 다음 턴을 봐도 되고요. 아, 예,
지동지를 고민하는 거는 혹시나 이제 삼 마나 플레이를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까를 한 번 더 고민을 하는 거죠, 코코아 선수가.
그쵸.
네.
자, 지동지 보자마자 지금 채팅창에 투표 일 위 쭉쭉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첫 멀리건 보자마자 일일일일 계속 올라왔어요.
그렇죠. 아,
식인꽃.
아, 썩은 가시 식인꽃.
네. 자, 그래도 레키아 선수 입장에선 조금 다행이라고 하는 점은 필드 컨트롤할 수 있는 눈보라가 예, 손에 들어왔다는 부분이죠.
그렇죠.
저 이제 이후에 뭐 메디브 이후에 뭐 그 아티시를 통해서
네.
음,
필드가 점령을 당했을 때 지금은 쓸모 없어 보이는 눈보라가 또 나중에 또 캐리해줄 수 있는 가능성을 또
네네.
그렇죠.
가지고 있긴 합니다.
어, 지금 메디브의 하인도 템포로 나가는 거 아주 좋고요. 자, 기럭,
기습, 예. 오!
오!
어, 이거는 좋은데요?
좋네요. 기습은 매우 좋죠.
네.
코코아 선수가 여기에서 템포로 상대에게 딜루적을 해주겠다는 생각으로 메디브아인을 그냥 내준 건데
그렇죠.
네,
그 딜루적을 위해서 꼭 필요한 마나 지룡이 여기 제압되는 건 좀 아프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러면 급사로 카드 한 장 보겠는데 여기서 나온 카드 중요해요.
네. 네.
지금 마, 지룡 두 장을 냈는데도 이득을 그렇게 많이 못 봤거든요.
그렇죠.
어, 안토니다스 암흑의 환영.
아, 안토니다스 암흑의 환영?
지금 암흑의 환영도 나쁘지 않거든요.
저는 지금 암흑의 환영이 제일 좋아 보여요.
음.
물론 안토니도 욕심이 나긴 하는데 상대는 도적이에요. 안토니를 낼 만큼의 여유가 없을 거 생각하면 암흑의 환영으로 키 카드 하나 찾아오는 거 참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아, 역시 환영.
말씀대로 예.
예, 좋은 판단입니다.
코코아 선수의 매번 한 턴 한 턴의 판단이 두 해설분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을 철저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네.
저 가져온 카드도 중요한데 어...
아, 신비한 폭발은 조금 아쉬워요.
네. 자.
일단 지금 퀘스트 중인 모험가를 이제 내준 이유가 이렇게 되면은 저 메디브의 하인과
오,
아.
영능으로 퀘스트 중인 모험가를 잡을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샤쿠가 살죠. 샤쿠가 한 번 더 카드를 훔쳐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암흑의 환영으로 얼음화살 찾아야 됩니다.
찾아야죠.
얼음화살 찾아서 퀘스트 중인 모험가 잡아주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메디베아인으로 샤쿠 잡아주는 그림이 나와야 해요.
아, 화염구
아,
아,
변이, 예, 이걸로는 제압이 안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지능 쪽을 선택을 해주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오히려 화염구를 선택해서
음,
음.
이번 턴에 샤쿠를 잡아주고 퀘스트 중인 모험가 좀 크더라도 다음 턴에 확실하게 끊어줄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아무리 카드를 많이 내도 다음 턴에 오 코스트라서 한 네 장 이상을 내진 않을 거라고 봤을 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혹시 그게 불안하다면 마-, 마음가짐 불안하면 변이를 찾는 것도 진짜 안전하게 하면 되겠지만 확실히 염구를 한 방에 끊어주는 거 노려볼만 하거든요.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또 이제 그 어, 도적 같은 경우에 최근에 거인을 많이 쓰잖아요. 예, 비정건을
네네.
네, 그렇죠.
쓰기 때문에 그걸 감안한다면 변이도 한번, 아, 지금 변이
음, 그것도 괜찮죠.
아, 변이
예.
그쪽을 선택을 했네요.
네.
예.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음.
확실하게 한 마리는 제압을 해주겠다. 이게 뭐,
그렇죠.
거기에다가 지금 템포를 보니까 도무지 상대를 그냥 압박해서 빠르게 킬각을 보기는
네.
음, 맞아요.
어렵다라고 해서 방향 선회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코코아 선수.
어, 가젯잔은 좋고요.
이번 턴, 예, 탈로스의, 아, 그렇죠.
네.
탈로스의 심폭 지금 너무 좋죠. 이렇게 되면 핸드 순환도 해줄 수가 있게 되고 얼음화살을 또 킵해줄 수가 있게 되죠.
네.
그렇죠. 저는 그래서 이렇게 돼서 다음 턴에 이제 퀘스트 중인 모험가가 그리 많이 클 게 아니라면 화염구로 확실하게 끊는 것과 변이를 써서 일, 이 남는 것도 차이가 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는 변이가 거의 확정일 것 같고요. 한 번 더 욕심을 부린다면 얼음방패 영웅 능력으로 탈로스만 잡는 건데 다음 턴 유성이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한 대를 맞아줄 수 있는데 그게 육 데미지, 칠 데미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그래도 한 번 맞아주고 얼음방패 영능 쓰고요.
네.
그 다음에 유성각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음. 자, 그쪽으로 갈 것 같네요. 코스트 플레이도 그게 좀 더 깔끔하긴 하거든요.
네네.
네, 영웅 능력 얼음 방패 쪽으로 선택한 코코아 선수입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카드가 어, 칼날꽃잎 덩굴손.
자, 이렇게 됐을 때, 예.
어,
아, 예.
요원까지.
요원까지. 어, 나쁘지 않죠. 이렇게 필드를, 예, 지금 다 지금 뽑은 카드거든요.
이제는 그렇죠. 역으로 달리겠는데요? 네.
그렇죠.
덩굴손과 요원이 안 그랬으면 이번 턴에 도적이 낼 수 있는 하수인이 좀 애매했는데
어, 그렇죠.
네.
너무 잘 붙들었어요.
지금 그리고 유성각도 아주 잘 피해준 게 정말 절묘하게 배치를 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예, 만약에 저 퀘스트 중인 모험가가 가운데에 들어가 있었다.
아주 잘하고 있고. 그럼요.
다 정리될 뻔했어요.
예, 그리고 가, 가장 이제 유성이 마법사 상대할 때는 체력이 가장 낮고 약한 하수인을 가운데 배치하는 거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자.
유성의 가장 피해를 덜 받을 수 있는
예.
네.
예, 아주 좋은 배치를 해줬습니다. 레키아 선수.
아, 지금은 한 번 더 뭐 변이 쓰고 태고의 문양 보기에는 남은 이제 하수인들만으로도 압박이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여기서는 유성을 한번 써줘야 할 것 같고요.
화면상으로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코코아 선수는 얼음 방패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네.
네.
자, 네.
일단 유성 이후에 불의 땅 차원문, 다음 턴에 불의 땅 차원문,
네.
네.
혹은 뭐 상황을 봐서 뭐 태고의 문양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뭐, 뭐 다른 수를 본다고 했을 때 태고의 문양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뭐 변이를 쓴다 이런 것도 볼 수 있겠지만 어, 예, 아프거든요.
아, 너무 아파요.
그렇죠. 유성이 가장 무난해요.
자, 유성. 일단은 딜을 추가적으로 들어올 만한 변수를 제압한다라는 면에서 원래 생각했던 플랜대로 해준 코코아 선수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다음에 불의 땅 차원문 각이기 때문에 가젯잔을 무리해서 내기보다는 가젯잔의 재료들 모아놓고요.
네.
이것만 압박해도 마법사 체력 지금 십일밖에 안 남았어요.
네. 지금
그렇죠. 이게
얼음 하나까지 써놓네요.
분위기가 레키아 선수 너무 좋은데요?
예, 재료를 지금 굉장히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가젯잔을 드로우를 했을 때 주문을 지금 꽤나 많이 누적을 했어요.
네. 네.
이래서 비전거인이 드로우될 확률을 높인다 라고 했을 때 또 굉장히 필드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어. 네.
도적이.
어, 잠시만요. 지금 이거 좀 어떻게든 어, 에스엘 세븐 요원 잡아준다고 하더라도 필드의 무기까지 삼 데미지, 뼈뿌리까지 이 데미지 추가해서 오 데미지거든요.
네.
삼 데미지 절개 같은 거 하나만 나오면 킬각이에요.
그렇죠. 얼방이 깨질 수 있죠.
태고의 문양. 주문의 곡사
아...
아, 두 번째 변이
변이 고서. 고서를 볼 여유가 코코아 선수가 없거든요.
아, 여유가 없거든요. 체력 너무 없거든요.
그렇죠. 조금 여유가 있다면 고서는 굉장히 좋은 픽이 되겠지만 말씀해주신 것처럼 여유가 없어요.
네.
아니면 그냥 여기서 고설 뽑아놓고 이번 턴에 화산 물약의 영웅 능력으로 필드 정리하고 난 후에 다음 턴에 한번 살게 난 다음에 고서로 얼음방패라든가 좀 버티는 카드 찾아보는 거 노려볼만 하거든요.
네. 네. 음. 아, 주문의 곡사.
아, 왜곡사?
음,
약간 이게 코코아 선수가 좀 쫓긴다는 부분을 보여주는 선택인 것 같아요.
그쵸. 이런 화산 물약 쓰게 되겠는데 레키아 선수 여기서는 이제 가젯잔 경매인의 드로우 핸드 수급 한번 하겠죠.
네. 아, 동전까지
동전 나왔고, 예.
아, 동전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지, 예, 지금 마음가짐이 또 한 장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턴에 가젯잔으로 많은 드로우를 할 수
먼저 동전 써보겠죠?
체코 세라젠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 칼꽃잎으로 환상.
자, 두 장 환상, 환상
환상, 어 좋아요.
먼저 보죠.
사용해주고
자, 절개 나왔고요.
환상, 어 절개 나왔어요. 마법 차단 아주
마차.
네.
좋죠. 예, 마법사 상대로 마법 차단은
비정거인.
어, 비전거인.
아 비정거인 아직까지 나갈 순 없어요.
자, 이번에 얼음방패가 빠지진 않았습니다. 코코아 선수.
네, 이것 때문에 여기서 버티지 않으면 다음 턴 킬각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다음 턴에 이제 뭐, 뭐 무기를 차고 예, 마차 절개 얼방 깨져요.
예, 무기 마법 차단 절개.
그렇다면 여기서 도발이 나와서 무기 일 데미지를 막아준다면, 아!
과연 아! 이거 꼴찌에서 이 등상이에요.
그렇죠.
분신수.
폭탄 분대 다음으로 안 좋은 친구거든요.
네.
마음가짐.
이번에는 그러면 일단 얼방은 무조건 뺄 거고, 네,
그렇죠.
그렇죠.
마법 차단, 절개, 절개.
자, 확인했는데 아니고요.
일단 어, 상대 비밀 확인 하나는 했어요.
고민, 예, 예,
네.
근데 지금 예, 지금 예.
고민하는 게 이거예요. 얼음 보호막일 경우에 얼방을 못 뺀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예, 망가 절개 하겠죠.
네. 어, 이러면 맘가 절개, 예, 무기까지 해서.
얼음 보호막 아니어라. 하지만 빼나야죠.
그렇죠, 그렇죠.
절개, 그렇죠.
무조건 확인해봐야 돼요.
네, 무조건 확인해야 돼요.
지금 확인하던 다음에 확인하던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얼방을 빼게 됐을 때, 자, 여기서 코코아서 오른쪽에서 알렉스트라자 같은 카드나 두
네. 네.
두 번째 얼방.
번째 얼음 방패 안 나오면 많이 위험합니다.
자, 알렉스트라자가 일단 나와주나요? 얼음
얼음
어,
방패.
보호막.
어, 아, 얼음 보호막.
이러면 지능 한번 보고요. 지능 한번 보고요.
네.
얼음 보호막 써놓고 영웅능력과 더불어 세라진 잡아줘도 되고요.
네.
그게 아니라면 예, 변이 영웅능력 신비한 지능 아니면 변이 영웅능력 얼음 보호막도 괜찮거든요. 근데 마차에
자,
자, 마법 차단
맞았어요.
마차.
걸려 있었기 때문에 마법 차단을 얼음 보호막에 빠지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그럼 얼음 보호막 쓰고 영웅능력 더불어 잡아줘야 돼요.
네네네.
지금 어쨌든 어, 도적이 칼날꽃님, 덩굴손이 두 장이 모두 나왔고요. 그리고 요원은 한 장인데 요원도 나왔고요. 절개 한 장 썼기 때문에 이번 턴에 얼음 보호막을 깨고 이길 수 있는 건 절개밖에 없어요.
절개가 한 장 남았거든요. 예.
어 근데 코코아 선수가 진짜 침착한 게 상대의 비밀을 꼼꼼하게 다 확인을 해가면서
네.
네네.
본인한테 가장 필요한 카드를 우선적으로 남기는 선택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어, 지금 이건 눈보라 써서 마차 확인하고 비전거인의 밴클리프 팔팔육육이거든요.
네. 아,
비전거인, 밴클리프.
이걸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얼리는 방법밖에 없죠.
네.
그렇죠. 자, 그럼 신비한 지능은 무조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일단 지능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추가 드로우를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인데 유성 썼고요. 지금 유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 시체꽃 위치 보세요. 교묘하거든요.
아,
예, 약 올라요.
아, 예.
<laughs>
일단 지능,
정말 약오르죠.
유성 있어도 못 쓰죠.
예, 예, 지능
네.
네.
무조건 봐야죠.
네.
근데 얼릴 수 있는 게 지금 코코아 선수의 이 덱은 얼음 회오리를 지금 안 쓰는 덱이거든요.
어, 태고의 문양?
아, 그럼 찾아야 돼요. 태고의
태고의 문양?
네.
문양에서 찾아야 됩니다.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눈보라. 지금은 눈보라가 제일 좋아요. 데미지도 주면서 얼려야 되거든요.
자, 볼까요? 얼음 방패,
얼음 방패라도
어,
불꽃, 화산 물약.
집어야죠.
얼방 집어야죠.
예.
한 턴 더 보려면.
예.
네.
근데 예, 더 본다고 해도 아,
근데 한 턴 더 본다고 했을 때, 예. 확실히 지금 좋은 건 도적인데 그래도 그래도 몰라요. 왜냐면 코코아 선수가 다음 턴에 뭐 알렉스트라자 카드가 나올 수도 있고, 예, 어쨌든 버텨줘야 됩니다.
네.
네.
와.
알렉이 나와도 사실 체력 회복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네네네네.
예. 그렇죠. 그리고 체력 회복해도 방어도가 있기 때문에 이번 턴에 까지고 하면 안 좋긴 하지만,
다음을 보기 위해서 선택을 해야 되죠.
그렇죠.
자, 메디브의 하인의 방향은 삼 데미지가 본체로 가나요? 거인 쪽으로?
음, 지금 비, 예, 거인 쪽으로 와서
네, 거인 쪽으로 가고
네.
불기둥각을 봐야죠.
탈로스를 낼 것이냐 말 것이냐인데 아, 그냥 내주네요.
네, 내주죠. 예.
음.
왜 탈로스를 내지 않는 것에 대해 고민을 했냐면은 탈로스 불기둥이 오 데미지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먼저 내주는 쪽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렇죠.
이거는 오른쪽에 드로우의 가능성 하나라도 더 봐야 막, 자, 고서
아,
아,
이쪽
고서요?
고서.
잠시만요.
이쪽 고서는 얘가 달라요.
아, 신비한 화살.
어, 화살 그리고 빙결 그리고 거울상.
네.
아, 이건 세라진 깨워야죠. 안 깨웠나요?
뭐, 깨우려면 깨울 수는 있죠. 예, 빙결까지 있기 때문에 한 발, 두 발, 세 발.
예. 비전학자.
네.
아,
자, 얼음 방패가 또 깨졌습니다. 코코아 선수.
자, 이러면 불기둥의 영능을 썼을 때 밴클리프는 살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왜곡사가 예, 아까 전에 걸어뒀던 왜곡사가 여기서 한번 막아주긴 하네요.
그렇죠. 자, 이러면 불기둥으로 정리가 다 돼요.
자, 문, 음.
네, 하지만 본체가 네,
그렇죠. 체력이 일이 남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면 확실히 불기둥각도 피할 수 있고 버텨야 돼요.
각도 피하고요.
버텨야 되는데 아,
아,
어...
비전학자로 지금 비밀이
불기둥 써도
저는 이거 비주학자 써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보고, 예, 비밀 하나 더 뭐가 있나요?
얼방 하나 남았죠?
네, 얼음
아, 얼방 하나 남았죠.
아, 예.
방패 한 번 더 버틴다.
예.
네, 한 번 더 버텨야죠.
네.
얼방 변이.
얼방 변이.
그리고 다음 턴에 불기둥 수액으로 방어도 일을 올리면서
불기둥. 그렇죠.
네.
필드를 정리한다.
버티는 각은 나왔어요. 나왔는데 정말 한 끗 차이예요. 근데 이것도 모르는 게 그렇게 버티고 지금 레키아 선수 절개 한 장이 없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알렉스트라자가 나온다면 아직 몰라요.
네, 그렇죠. 네. 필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면, 네.
아직은 예, 가능성이 예, 있긴 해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확실히.
네. 그 가능성을 열기 위해선 여기서 얼방 걸어줘야 되고, 네.
예. 그리고 저는 이번 판이 정말 승부처가 된 것 같아요. 아까부터 도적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레키아 선수가 여기서 이기면 도적도 졸업시키면서 본인 멘탈 회복도 됩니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는 이 판이 정말 이번 VSL 결승전에 우승자를 가리는 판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핵심 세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예. 아주 확률 높습니다. 예, 이거 얼방에 변이 써야 되겠죠?
네.
네, 변이는 밴클리프 쪽에 사용을 해서
그렇죠.
네.
불기둥으로 모두 제거할 수 있게 미리 필드를 설계해놔야겠죠.
맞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절개!
아, 칼분 좋아요.
칼부.
네.
들어올 수 있거든요. 확실히 얼방인 거 확인하고요.
저.
마법사 이제 비밀 하나도 없어요.
자, 근데 이 거울상이 또 좀 크겠네요. 이게 거울상이, 아, 그러면 거울상, 예, 수액을 먼저 내고 거울상을 빼고 그 다음에 예,
수액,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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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불기둥을 쓰도록.
확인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는 칼날부채로 드로우를 좀 더 노린 게 좋아 보였던 게 어차피 불기둥각을 본다고 생각하면 네.
네.
어,
자, 여기서 순서 중요해요 하죠, 코카 선수.
자, 이제 절,
예, 이거 순서 중요해요.
네.
절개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싸움이에요. 이번 턴은 어쨌든 수액과 불기둥으로 정리를.
네.
어?
오!
어!
어?
도발을 찾아봤던 것 같은데
어, 글쎄요. 지금 수액 불기둥을 안 하는 것은
어,
misplay 같거든요.
예,
이거는
지금 이것은?
이거는 분, 이거는
네. 약간 비밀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의식했다.
네.
거울상, 마차 분명히 의식을 하긴 했을
네.
그러니까 모든 걸 의식했을 때도 모든 예.
텐데 그래도 해야 되는
그래도 하는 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맞았어요.
수였거든요.
마차면 어차피 지는 거고요.
네.
네.
예, 거울상일 경우에 최상의 시나리오 생각했을 때 뭐 얼보, 증발, 뭐 얼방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수액 내고 방어도 올린 다음에 불기수 한번 버틸 수 있고요.
그렇죠.
네네네.
버텼어야 된다고 봐요. 물론 그래도 그러니까 본인이 이길지 질지는 모르겠지만 도적 손패가 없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 턴에 이제 저희가 말했던 그 수액으로 방어도 일을 올려서 피를 이를 만들고 불기둥으로 필드를 정리했을 때 도적이 일 뎀을 추가로 둘 수 있는 카드가
그렇죠. 음.
절개.
절개밖에 없었어요.
네.
환상도 빠졌고 요원도 빠졌고 그리고 칼날꽃님 덩굴손도 모두 빠졌기 때문에 정말 즉발 데미지는 절개 한 장밖에 없었기 때문에 법사가 버틸 수 있는 그런 수가 분명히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어, 이러면.